안녕하세요. 이제 저번에 공지했던 대로 이제 전국 더블을 돌려볼까 합니다. 파티는 예전 저번에 앙대님이 올리신 블로그에 올리신 거 엔트리만 일단 베껴가지고 왔고요. 도구는 아는데 상세 정보 노력치는 몰라서 그냥 노력치는 제가 짰어요. 파티 컨셉은 투은 RC에 둥실 나비나를 넣은 거고, 원래는 앙대님께서는 격투제트 카프나비나를 쓰셨는데 너무 일회성이 강해서, 왜냐면 기억구슬이 두 번째부터 안 맞으니까. 니로우, 가디안, 메가 가디안이겠죠? 카푸코코코, 종신도, 테라키온, 불카모스, 트릭룸, 순풍, 순풍을 제가 깔고 둥실나비나로 갈까요? 아니야, 약점을 잡기 쉬워. 그냥 리자 마기로 가고 랜드를 뒤에 가지고 있고 킬가르드를 숨기고 있습니다. 테라키온이 기띠냐 아니냐가 문제인데, 일단 여기선 리자몽이 방어를 쓰고 엄청난 힘을 테라키온한테 쓰겠습니다. 순풍을 쓸 확률이 높으니까 순서 미루기는 마기라스한테 안 통하니까 제발 기띠가 아니라. 정신도 있잖아. 설마 진짜 기띠냐. 제발 막 스카프 그런 것만 아니어도 돼. 진짜 제발. 뺐고 카푸코코 방어. Yes. 와, 됐다. 랜드로스로 빼고 어쩔 수 없는 희생이죠. 킬가르드로 뺍니다.
やっと目を覚ましたかい。
それなのになぜ目も合わせやしないんだい。
여기서 랜드가 지진 써야죠. 10만 볼트 흘리고 나비춤 이거는 약간 시간가신데 그럼 그냥 지진을 쓰고 여기는 와이드가드 쓰겠습니다. 열풍도 있고 다음부터는 스샤를 쓰겠습니다. 코케코가 죽는다면 코케코 처리하고 나서 스샤를 쓰겠습니다. 테라키온을 스카프 마기라스로 딴 게 제일 컸어. 화염방사네. 잠밍? 견디고 지진에 저렇게 많이 깎고 여기서 마기라스가 나와서 강림. 이제 쌍스샤.
むしろゼロからまた宇宙を始めてみようか。
타임을 걸어야겠네요. 시간을 끄네.
何光年分の物語を語
근데 와이드가드를 그럼 방금 예상한 건데,
けどいざその姿この目に映すと
하지만 돌존 예상을 못한 거지. 예상을 했어도 어쩔 수 없나? 부카모스가 화염방사를 썼네. 열풍이 아니네. 더블인데 열풍이 아닌 건 되게 희귀하죠. 사실 여기서 할 게 별로, 어? 벌레 야담 없어? 스톤 샤워를 맞고 속임수를 썼네요. 하지만 써렌을 쳤네요. 모래바다에 죽고. 두 번째 판으로 가겠습니다. 평범한 비트는 놈이네요. 골 때리네. 일단 킬그라도를 내보내고 리정을 대결했습니다. 아, 만약에 크레셀을 잠만보로 빼면은 답이 없는데. 저 일단 나비나 넣어봐라. 넣고 랜드 넣고 됐다. 아, 크레셀이 안돼. 그러면 제트 섀도볼 여기서 메가진화에서 화염방사. 교체로 나오더라도 메가진화가 더 느리니까. 그래서 뽀록날 처리하고 분노가루 기띠만 아니면 돼. 뽀록날 처리하고 제트 섀도볼로 크레셀을 잡고 이겼다. 입지트 나오고 자만보 나오고 킹실드 쓰고 열풍. 킹실드 방어했네요. 열풍에 이만큼 다이고 화상 안 터졌네. 배북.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열풍 말고 화염방사를 써야지. 입치트를 랜드로 빼고 화염방사를 자만보트. 자만보를 그럼 잡을 수 있을 거야. 기습 실패하고 화염방사 잡을 수 있을 거야. 아, 아깝다. 그건 아니구나. 리사이클? 그럼 탁자서 떨구기 하고 열풍 끝. 아직 제가 1데미지도 안 받았어요. 이번 턴엔 받겠지만. 방어, 열풍, 탁쳐서 떨구. 아, 여기서 탁쳐서 떨구기 아닌데. 개끼. 어밈을 썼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괜찮아. 이겼어. 혹시 모르니까 어밈. 여기서 러스터 캐논. 기습에 이 정도 까이고, 어밈, 이거 나비나로 빼고 러스터 캐논. 왜냐면 기습이 안 먹히니까.
퍼펙트 게임 만들려 했는데 너무 제가 말만 있었네요. 일단 첫 턴에 뽀록나랑 크레셀을 잡은 게 가장 컸어요. 이게 제일 컸죠. 어? 방금 만났던 사람 아닌가? 이번에도 똑같이 압박을 걸어봐야겠다. 아니, 똑같이는 안 되지. 이번엔 랜드랑 마기를 내고 불가가가 열풍이었어. 리자몽 내고. 아, 이거 진짜 위험한데. 강철 받아줄? 킬 간다. 오늘 방송에 두 번이나 만날 줄은 몰랐네. 선택 다 했으면 타이머 걸어주고 시작했네요. 아까처럼 쉽게 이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니로 나오고 이번엔 카프 꼭꼭꼭이 나오고 매지컬 샤인 견뎌요. 스샤로 니로 잡고 테라키온. 여기선 쓸모없는 인파이트 받으려고 얘 나오고 잠빙을 쓸 거야. 리자몽 가자. 리자몽이 죽으면 바로 여기서 랜드로스가 나와서 와이드가드 지진을 쓰면 되죠. 막을 수 없어. 뭐야. 지바크 텐세. 골 때리네.
그냥 랜드 가죠. 그래서 와이드가드 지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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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얘네들이 저보다 빨라요. 순풍 상관없어요. 순풍탄 신경 안 써도 돼요. 와이드가드. 그러면 스톤 샤워 견뎌. 급수 터지지마. 급수 터지지마. 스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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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샤. 대타? 일단 찌질한 기술 쓰지마. 아, 제발. 꽂고 잡고. 불카네. 다시 와가. 이번엔 쓰셔. 인파 뒤졌어. 뒤졌어. 어떻게. 막이 나오고. 심리전이다. 여기서 스샤를 쓰고 러스트캐논을 쓰는 거야. 아, 제발 풀 죽자. 풀 죽자 제발. 아, 방어 쓰지마. 너무해. 방어 쓰지마. 풀 죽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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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죽자. Yes! 그리고 나는 이제 무한한 야마로의 유인을 쓰고 쓰자. 벌레타입 전책이 없지? 아, 설마 여기서 열풍 꺼내 있어. 나비춤, 화염방사, 벌레 야단법사, 방어. 그렇지, 설마. 끝났네요. 3연승 했네요. 마지막은 위험했어요. 되게 좋은 파티인 것 같아요. 다음번에도 이 파티로 가볼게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